안녕하세요. 이천이십사 년 오월 십팔 일 토요일입니다. 오늘은 아, 사벌면 덕가리에 있는 구름지에 잠시 들렀습니다. 아, 오늘 날씨 너무 좋네요. 아, 산소에 산소용 제초제 반벨 한 통 치고요. 아, 그리고 아, 지난번에 제가 그 노린재 트랩을 한번 보여드렸습니다. 노린재 잡는 방법 네 가지 해가지고요. 아, 첫째, 이렇게 트랩으로 유인하는 방법. 둘째, 아, 이렇게 그 설치해 놨는데요. 크레솔 비누에, 아, 보자, 숨었네. 요 크레솔 비누에 가지고 아, 근처로 못 오게 하는 방법, 즉 어, 기피제죠. 그리고 셋째, 아, 전문 약제를 쳐서 직접 죽이는 방법. 그리고 넷째, 노린, 노린재가 좋아하는 작목, 뭐 콩이라든지, 아, 이런 것을 대, 어, 이런 과수 사이에 간작으로 아, 심으면 노린재를 부르니까 그런 것을 피하는, 아, 그런 방법. 이래가 제가 네 가지 설명드렸는데요. 먼저 그 구독자님들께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려야 되겠네요. 제가 그 당시에 사용할 때, 어, 어떤 걸 보여드리는가 하면, 제가 이쪽에 그 창고가 있습니다. 어, 주말 농장 쪽에 창고가, 창고에 제가 보관했던, 아, 이런 파, 그 통, 그 노인, 노린재 유인하는, 아, 이 트랩, 이 트랩을 제가 보관을 하고, 가만히 생각해 제가 작년도에 이걸 설치를 안 했었어요. 제가 작년을 착각했는데, 착각 작년이 아니고, 어, 재작년에 설치를 했는 것 같아요. 아, 그리고 제가 넣어놓고 지난해는 크레솔 비누액의 그 효과가 좋은지 나쁜지 한번 제가, 어, 검토해 보기 위해서 이런 나무마다 전부 크레솔 비누액을 설치했었거든요. 그리고 아, 늦게 보니까 감에 그 지금은 여기 그 노린재가 안 보이는데 늦게 그 노린재 피해가 좀 보이길래, 아, 그럼 금년도에는 다시 종합적으로, 아, 크레솔 비누액도 설치하고 이제 그 과수하고 오 미터 이상 떨어진 곳에 이렇게 노린재 트랩을 설치해 가지고 유인해서 잡자, 즉 종합적인 방제를 하자, 이 생각으로 제가 설치를 하면서, 아, 제가 지난해 설치 안 한 걸 착각하고, 아, 제가 지난해 그 잡았던 뭐 노린재 사체 이런 게 지난해 게 아니고 재작년 거더라고요. 그러다 보니까 아주 재밌는 현상이, 제가 이걸 소개하고 이제 구독자님들 그 질문을 대비해서 제가 고정 댓글에 이렇게 주식회사 이지, 예, 여기 보면 요, 요 창으로 요 보시면 됩니다. 이렇게 제가 전화번호를 제가 올려놨었습니다. 아, 공오삼 구삼구 육육칠공 필요하시면 직접 구입하시라고 해놨더니, 아, 전화가 대단히 많이 갔는가 봅니다. 전화가, 아, 그날 올리는 그날 전화만 한 삼십여 통 이상 갔는가 봐요. 그 구입하려고. 그래서 그 요 주식회사 이지 그 본사에서 저에게 연락을 하고 어느 날 찾아왔습니다. 아우, 광고 효과가 의외로 크더라. 고맙다. 제가 그 무료 광고거든요. 왜냐하면 저는, 저는 제가 사용하는 거를 농약이나 이런 그 농자재는 늘 그냥 보여드립니다. 보여드리다 보니까 본의 아니게 광고가 되고 있는데요. 아, 그런데 아주 재밌는 현상이 제가 보여드린 게 이 트랩도 구형이랍니다. 예, 이렇게 지금은 여기 햇빛에 받아서 여기 부서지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요 윗부분 요걸 파란색으로 좀 단단한 걸로 바꿨다. 바꿨고 제가 그, 그 달았는 그 요 페로몬도 그 옛날식, 그러니까 비닐로 된 건 옛날식이고 지금은 요게, 아, 제가 잠깐 보여드릴게요. 예, 보시면 지금은 이렇게 이제 부직포처럼 되어 있고요. 부직포. 이제 기존의 거는 그 톱다리 개미허리 노린재라든지 풀색 노린재 이건 잘 잡히는데 갈색 노린재, 예, 이게 안 잡혀가지고, 그 즉 석등나무 노린재죠. 예, 석등나무 노린재, 갈색 날개 노린재 안 잡혀가지고 좀 개량한 거다, 페로몬도. 그래서 요걸로 바뀌었다. 근데 저는 기존 옛날 걸 보여주니까 아, 이게 또 보신 분들하고 또 그 거래처에 가서 구입해보면 이거 다르다, 또 이렇게 이야기 나올까봐 아마 그래서 온 것 같습니다. 아, 뭐, 뭐 제 유튜브 그 크게 그 영향이 또 없는데 와가지고 뭐 하여튼 고맙다 인사하면서 음료수라도 한 병 받아, 어, 한 박스 받았으니까요. 오늘 이 영상은 아, 제가 어찌 보면 유료도 아닌 것이 그렇다고 무료도 아닙니다. 예, 왜냐하면 아, 음료수 그 스무 개짜리 한 병, 한 박스 받았고요. 또 이렇게 샘플을 제가 받았기 때문에 샘플로 아, 새로운 거 바뀌었다면서 이렇게 세 개를 가져왔어요. 감사하게. 아, 제가 고맙죠. 예, 그러다 보니까 아, 현금은 받지 않았지만 왜뜬 간에 이거는 무료라고 하기에는 좀 애매한 그런 지금 영상입니다. 그렇게 이해 좀 해주시고요. 그래서 제가 이렇게 이제 망치로 고추대를 이렇게 받고 한 오 미터 정도 떨어지는, 한 십 미터 되겠네요. 저 감나무하고 한 십 미터 정도 떨어지는 곳에 이렇게 설치했습니다. 그리고 제가 평상시 관찰하기 좋도록 방금 설치했는데요. 아, 얼마큼 잘 들어간 거 확인하기 위해서 이렇게 설치를 했다. 이렇게 하고, 이제 나중에 수확을 다 끝내면 역시나 이 플라스틱통은, 어, 햇빛에 너무 노출되면 부서지잖아요. 그래서 또 제가 걷어가지고, 어, 창고에 넣어 놓습니다. 넣어놓고 또 이제 사월 달에 그걸 설치를 할 겁니다. 설치를 하고, 그리고 아, 제가 받은 게 세 개를 받았는데 두 개는 제가 이렇게 설치를 하고요. 나머지 한 개는 아, 요거 냉동 보관했다가, 이거 참고로 이런 건 그 페로몬은 사용 안 하면 냉동 보관하면 오래 씁니다. 냉동 보관했다가 내내 써야 되겠어요. 이것도 돈이 만 한 이, 삼천 원 가거든요. 요것도 한 개 이만 이천 원 걸었습니다. 그럼 합이 한 삼만 오천 원 가거든요. 감사한 일이죠. 일단 아, 이렇게 물품을 받아가지고 좀 고맙습니다. 이 구독자님의 힘입니다. 아, 구독자님의 파워를 아, 이때 느껴보네요.
제가 평상시 뭐 좋아요, 구독 해달라고 한 번도 말씀드리지 않았지만은 이렇게 또 제 영상을 보시고 직접 전화를 하셔가지고, 아, 또 전화 효과가 요래 있습니다. 참고로 여기 제가 영상을 보여드릴 테니까 주식회사 이지 어, 공오삼 구삼구이 육육칠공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요. 직접 전화하셔가지고 문의 바랍니다. 참고로 이게 개인 판매는 안 한다고 하네요. 아, 저는 개인 판매 그 저거 회사에서 하는 줄 알았는데 개인 택배 판매는 안 하고 대리점을 통해서 판매를 하고, 그리고 이게 농협에는 개통으로 등록되어 있습니다. 그러니까 아, 요 영상 보여주시고 요거 주문할 테니까 좀 갖다 놓으라고 하면요, 아, 또 그 농협에서 주식회사 이지로 신청을 하면 물건을 받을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혹시 못 구하시면 근처 가까운 농협에 가셔가지고 어, 요 주식회사 이지에 어, 요게 그 트랩, 어, 노린재 트랩 좀 신청 좀 하자, 며칠 있다 가지러 올 테니까 그런 식으로 구입하셔도 됩니다. 그런 식으로 보통 그렇게 하면 택배로 받으니까요. 그럼 요 트랩하고 그 참고로 요 페로몬하고 같이 신청하셔야 됩니다. 아, 이게 두 개 세트지만은 그 상품은 다르다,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. 어, 이렇게 어, 제가 저쪽에 아, 한번 설치했던 데 한번 가볼게요. 그게 아, 이해를 돕기 위해서 제가 요거는 그럼 한 개 더 달아놓을 생각입니다. 왜냐하면 썩떡나무하고 갈색날개 노린재가 같이 들으니까 아, 기존에 거는 그 톱다리 개미 흐르는 이제 풀색 노린재 이런 것만 듣거든요. 그건 제가 여기에 주변에 가수가 없어 가지고 온나무에다 설치해 놨는데요. 한번 잠깐 보여드릴게요. 요건 벌써 몇 년 사용했습니다, 제가. 그러다 보니까 구형이다. 에, 왜냐하면 저는 요게 이제 부서질 것 같아 가지고 요거를 겨울에 제가 그 창고에 보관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아유, 그래도 밑에 많이 들어갔다 벌써. 이렇게 들어갔고 위에도 좀 들어갔고 얘는 살았다. 야, 움직여봐. 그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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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움직이죠? 요거 살아있네요. 예, 여기. 그리고 어 제가 그 요 달았던 거는 그때 미리 사놨던 거 제가 사용 안 하고 냉동 보관했다가 달았거든요. 요 비닐해서 이렇게 부직포로 바뀌는 거를 달아 놓으니까 회사에서 본게, 어, 이거 뭐 완전 구형도 이런 구닥다리를 웬 유튜브가 올라오지 싶어 가지고 아마 쫓지 않는 것 같아요. 일단 이 구독자님들의 파워입니다. 감사한다는 말씀 다시 한번 드리면서, 아, 요건 제가 여기에다가 한 개 더 추가로 더 달아놓고 두 개를 달아놓고, 아, 그렇게 이제 기가할 생각입니다. 아, 늘 멋진 날 되시고 행복한 날 되시고 좋은 날 되시기 바랍니다. 아, 오늘 오월 십팔일 참 의미 있는 날이죠. 아, 멋진 날, 행복한 날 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아, 이건 이건 제, 제 산소는 아닌데 이렇게 꿀풀이 있네요. 예쁜 꿀풀 한번 보여드릴게요. 어릴 때 요 꽃잎을 따가지고 쪽쪽 빨았는데 이거하고 인동덩쿨, 금은화라 그러죠. 인동덩쿨 또 요게 꿀이 있다고 쪽쪽 빨아먹던 그런 어린 적, 어릴 적 시절, 시절 생각나네요. 감사합니다.